천구백팔십이 년생 임술 개띠 육. 애정운, 연애운. 애정운은 진실하고 헌신적인 사랑을 추구하며 한번 인연을 맺으면 평생을 함께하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혼인 경우 가볍거나 즉흥적인 만남보다는 오랜 시간 신뢰를 쌓고 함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진중한 상대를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솔직한 감정 표현에 서툴러 오해를 살 수 있으니 부드러운 언어로 마음을 표현하는 연습이 간절합니다. 기혼인 경우 가정을 지키려는 책임감이 매우 강하며 배우자에게 헌신하는 모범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다만 배우자의 어려움을 혼자 짊어지려는 성향 때문에 오히려 소통의 단절을 초래할 수 있으니 힘든 일이 있을 때일수록 배우자와 솔직하게 대화하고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행복을 키우는 핵심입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전체 영상은 아래에서 확인해주세요.